아주 익숙하게 잘 읽게 된 후에 쓰기 활동을 합니다.
We have to go before they arrive. This is my birthday gift. I open the door. I will drive, so hold on.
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콜라스틱 출판사에서 출간되고 있는 책 시리즈 중에 Acorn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이런 느낌의 책이에요. 이 책 추천드리는 연령은 유치부부터 시작이 가능하시고요. 먼저 다독용으로 만나보시다가 조금 학습용으로 전환을 하셔도 되시고 그냥 다독으로 끝나셔도 되긴 하는 그런 책이에요. Acorn 시리즈는 되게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Unicorn and Yeti에 대한 책 소개하면서 어떻게 엄마표 영어 진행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릴까 해요. 저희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책 시리즈가 Unicorn and Yeti이고요. 그래서 아이가 좋아하는 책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저희 아이는 유니콘, sea creatures 이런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많이 만나려고 노력하고요. 뭐 매직 이런 거 너무나도 아이들 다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많이 노출하려고 하고 저희 딸은 또 scary stories도 은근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만나보고요. 여기 Acorn 시리즈에는 되게 다양한 장르의 책이 있거든요. 아이 취향에 맞게 이런저런 책들을 살펴보시면 좋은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Acorn 시리즈는 어떤 식으로 이용하시기를 가장 추천드리냐면요. 먼저 다독을 통해서 만나요. 이런 캐릭터도 있고 저런 캐릭터도 있고 이런 이야기도 있고 저런 이야기도 있고 분명히 다 이해를 못할 거예요. 그런데 그건 국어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읽어주는 전래동화에 나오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이해를 못하는 것처럼 그냥 이야기 흐름이 이렇구나, 책이란 이런 거구나, 재밌구나, 이런 캐릭터는 이렇게 생겼구나 이러면서 먼저 만나요. 그런 것들을 꽤 오랫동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어떤 작가 그런 게 생겨요. 그럼 그런 거로 이제 학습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습득과 학습을 같이, 습득이 먼저죠. 네, 그러면서 이제 아이가 조금씩 쓸 줄도 알아야 되고 스펠링도 하나둘씩 알았으면 좋겠고 우리 국어 학습하는 것처럼 1학년 됐을 때 학교 가가지고 아이들 맞춤법이나 띄어쓰기 이런 거 시험 보잖아요. 그러기 전에 아이들이 많이 써보게끔 학교에서 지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그냥 집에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네. 학원 가도 어차피 이런 걸 가지고 학습을 하는 거거든요. 뭔가 엄청난 걸 투자해야 아이들이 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조금씩 매일 자주 보면은 잘하게 되는 거라서 저희는 좋은 재료를 가지고 아이에게 노출을 하고 너무 매일매일 안 하면 큰일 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꾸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과정들, 네네, 그런 나날을 보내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아이가 따라와 주면 고맙고 만약에 못 따라와 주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나 보다, 조금 더 그림책 보면서 기다려줘야 되나 그런 식으로 지내다 보면 어느 순간 계단을 껑충 오를 때가 있어요. 진짜 처음에는 읽기 싫어 하더라도 자꾸만 나도 말할 줄 아는 게 이제 하나둘씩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엄마가 예전에는 다 읽어줬는데 역할을 나눠가지고 읽을 수 있는 책들이 더 많아지고 저희는 조금 이 책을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Unicorn and Yeti. 네, 여기에 되게 두꺼워 보이지만 실제 안을 보시면 word bubbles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word bubbles라고 하는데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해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역할을 할 때도 있고 내가 하던 그 캐릭터가 말이 너무 많다. 그럼 그냥 엄마가 살짝 jump in 해가지고 도와줘도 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읽기까지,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대화까지. 그러면 나중에 이거를 활용하게 돼요. 그냥 그 phrase가 기억이 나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요. Wow. <laughs> 별거 아니지만 WOW를 wow라고 읽은 거를 여러 책에서 보잖아요. 그럼 다른 책에서도 오빠가 읽는 그런 어려운 글밥책에도 wow가 있는데 그걸 만약에 읽었다. 헉, 그러면 아이들이 진짜 너무 웃긴 게 아, 좀 잘하나 봐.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다니까요. 그런 좋은 성공 경험들이 쌓이면서 아이가 더 하고 싶어지고 내적 동기도 생기고 그런 거를 통해서 아이들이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 Unicorn and Yeti 책에는 table of contents가 세 가지예요. 그래서 뭐 Something Sparkly, An Amazing Friend, Snowball Fight. 딱 느낌 오시나요? 이 단어들은 모든 책에 다 나오는 단어들이에요. 네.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는 그런 단어들. 어린 친구들의 책에는 sparkly한 그런 items가 좀 많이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sparkle이라는 단어를 알게 되고 스크린 캡처가 되면 단계가 올라가는 그런 책들을 읽을 때 이렇게 어렵게 생긴 네, 되게 글자가 많잖아요. sparkle를 읽을 수가 있으면 또 뿌듯해하고. 네, 그래서 여기서도 나왔던 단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면서 나왔던 게 유니콘, 그쵸? 유니콘. 그리고 첫 문장이 Unicorn saw something sparkly. 그러면서 예리라는 친구랑 이 유니콘이 첫 만남을 하는데 유니콘이 하늘에서 이제 날아다니는 거를 예리가 그 sparkly 한 애를 봐요. 그러면서 어라? 이 sparkly 한 애가 점점점 나한테 closer and closer 점점 가까이 오네. 그러면서 부닥치게 돼요. 그랬더니 유니콘이 "Oh, sorry 라고 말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sorry 라는 말을 sorry 미안해, sorry 미안해 라고 하지 않고 그런 상황을 통해서 아, 이렇게 조금 미안한 마음을 표현할 때 sorry 라고 말을 하는구나 라고 이제 아이들이 습득을 하게 되는 거죠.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이 둘이 만나는 과정에서 되게 sparkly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되면서 나오면서 이 sparkly한 게 뭐가 있나, 유니콘 자체에 내가 sparkly하고 하늘로 올라가면 이 snow도 sparkle해. 그랬더니 예리가 이게 뭐가 sparkle해? 그냥 just plain white인데. 그랬더니 이제 뭐 유니콘이 같이 올라가자고, 같이 가자 그러면서 up 올라가요. 그리고 뭐 sometimes down도 되지만 mostly up을 한대요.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또 up and down을 배우게 되고요. 그러면서 sun에 점점 가까이 가졌 예리도 이제 처음으로 이제 세상을 바라봤는데 유니콘 말이 맞는 거예요. 진짜 sparkly하다. 그러면서 경이로움에 <laughs> 네, 그런 모습이 이제 그려져요. 우와, 진짜 너 말이 맞네. It is sparkly where I live. 그러면서 I told you 이렇게 이제 유니콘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걸 많이 들었고 이제 이거를 가지고 학습을 하는 거예요. 네. 이게 뭐냐면 여기에 word book이 있고요. 워크북이 있어요. Word book은 말 그대로 여기에 자주 언급돼서 나왔던 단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sparkle, fluffy, trick, horn, fancy, brush, fur, sleek 이런 말이 있어요. 이런 단어들이 이 안에 나오는데 그림에서도 유추할 수 있는 단어들도 있고 그런 상황들이 이제 묘사가 되고 아니면 정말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아, 이렇구나 하면서 한글도 있으니까 조금 캐치하게 되고 그리고 이런 단어들을 배울 때 단어 하나 뭐 sparkle 이렇게 하나만 아는 것보다는 보통 문장으로 접하라고 하잖아요. 그 말이 진짜 맞거든요. 그래서 책 통해서 내가 읽은 책 통해서 단어 공부하는 게 가장 베스트이잖아요. 그냥 단어집 통해서 그냥 무조건 외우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거를 그냥 우리 아이들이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여기 쓰는 공간이 있어요. Practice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걸 하루에 다 쓴다기보다는 매일 조금씩 쓰는 걸 더 추천을 드려요. 단어들을 그냥 자꾸 노출하는 개념으로. 그런데 좀 한 번쯤 써보는 것도 중요하니까 그냥 보는 것뿐만 아니라 한 번쯤 써보는 것도 좋은 연습인 것 같아. 한글처럼 그런 식으로 유도할 때 이렇게 word book이 예쁘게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거는 워크북인데요. 워크북은 뭐냐면 책을 우리가 이제 여러 번 읽었잖아요. 근데 여러 번 읽고 나서 하시기를 장려드리고요. 이 워크북 통해서 내용이 있잖아요. 그 책에 대한 내용이 이걸 가지고 노는 거예요. 뭐 crossword puzzle도 있고요. 뭐 질의응답도 있고 네, 이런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든 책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는 Acorn 시리즈를 되게 여러 번 많이 봤는데 처음부터 워크북은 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먼저 친숙해져야 되고 이야기를 먼저 좋아야 되고 이 캐릭터 친구들과 먼저 친숙한 게 먼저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고요. 이제는 좀 쓸 줄도 알게 되고 그래서 한번 연습해보자. 우리 한글 맞춤법 연습하는 것처럼 조금씩 하고 있는 활동이에요. 네네. 이거 역시 저희가 좀 하고 있는 게 여러 개다 보니까 이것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달리지는 않고요. 오늘 이 시간에 뭔가 활동을 할 건데 너는 어떤 거 하고 싶어? 라고 조금 더 자율성을 주고 아이가 스스로 오늘은 이거 할래요, 저거 할래요를 이제 선택해가지고 할 수 있게끔 장려하고 있어요. 네, 그렇게 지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일단 책을 좋아해야 이런 활동들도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책을 처음 만날 때부터 너무 학습으로 전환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다독으로 시작하시다가 정독으로 넘어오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이런 독후 활동을 많이 해야 아이의 영어 실력이 갑자기 가파르게 오른다고 저는 솔직히 생각하지 않거든요. 많은 다독을 하면서 이런 학습도 조금씩 들어가는 걸 더 좋은 커리큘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희는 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여러분들께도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조언 드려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Acorn 시리즈 소개해드리면서 그 중에 그 다양한 시리즈들 중에 Unicorn and Yeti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면서 어떤 느낌의 책인지, 어떤 레벨의 느낌인지, Acorn 시리즈의 느낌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 아이들 수준이 유치부부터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그러면서 이제 Acorn 보시다가 아이가 조금 더 잘 이해하고 좀 더 잘 읽는다 그러면 슬슬 조금 더 글밥 있는, 조금 더 스토리가 있는 그런 Branches로 넘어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전에 좀 더 많이 읽어야 되는 것 같아요. 더 많이 만나봐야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갈 때마다 너무 힘들지 않는 것 같아요. 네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통해서 스콜라스틱 출판사에서 출간되고 있는 Acorn 시리즈 소개해드리면서 그 시리즈 중에 Unicorn and Yeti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려봤고요. 그러면서 워크북도 살짝 보여드려봤어요. 혹시 엄마표 영어 교육하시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혹시 이 책 교재 관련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네네. 학습 방법 간단히 먼저 요약해 볼게요. 처음에는 우선 자주 듣고 읽어요. 저희는 이 기간을 굉장히 오랫동안 잡았어요. 그리고 나서 학습으로 전환했어요. 책을 자주 듣고 읽다 보면 단어 읽기도 매우 익숙해집니다.
Yeti before gift open hold on holiday bed cheer up supposed to be rattle.
그리고 해당 관련된 문장을 읽어봅니다. 쓰기 전에 먼저 유창하게 읽을 수 있게 연습해요. 아주 익숙하게 잘 읽게 된 후에 쓰기 활동을 합니다. Yeti,
Yeti is the scary monster.
scariest monster.
Scariest monster.
Yep.
Yeti is the scariest monster. We have to go before they arrive. This is my birthday gift. I open the door. I will drive, so hold on. I will drive, so hold on.
Very good.
We will go to the beach on holiday.
Yep.
I'm in the bad mood. I will get some juice to cheer up Jim. The party is supposed to be exciting.
It's supposed to be exciting.
My toys rattle in the box.
그리고 나서 단어도 잘 읽고 문장도 잘 읽게 되면 이제 나머지 쓰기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교재 말고 다른 워크북 활동하는 거 있잖아요. 독후 활동하는 거. 그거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이 활동하는 중간중간에도 계속 책을 듣고 읽어요. 이렇게 한 권씩 마스터해 가면 아이 스스로도 자신감이 조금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도 이 방법 추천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